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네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나 여전히 부족하다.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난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부르신 주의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생명으로 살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주어이시고 우리는 동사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류는 겸손하게 창조 질서에 따라 살기보다는 절제하지 못하는 끝간데 없는 탐욕의 삶을 살았습니다. 잘못 살아온 인류에게 이제 코로나십구는 죽음과 아픔과 공포의 대명사가 됐고 우리의 영혼과 일상을 심히 흔들고 있습니다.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고난의 시간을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모든 위험으로부터 건져주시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오니 창조 질서를 거스르고 살아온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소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시어 마침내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얻게 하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 안에 넘치게 하시어 전심으로 기도하며 다른 사람의 어려움까지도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아멘. 오늘은 왕 대 왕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통령이 있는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어, 여왕이나 왕이나 천황이 존재하는 그런 나라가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은 올해 나이가 구십삼 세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열정적으로 다양한 정무를 소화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엘리자베스 여왕은 영국 국민에게 굉장한 인기 스타이자 그 다음에 존경을 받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이 엘리자베스 여왕에게 굉장한 특권이 있다고 해요. 그 중에 몇 가지 말씀해 보자면, 말씀하자면 첫 번째로는 어떤 죄를 짓든지 절대로 체포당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영국 연방 십육 개국에 대한 통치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호주 행정부를 해산시킬 수 있는 그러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엘리자베스 여왕입니다. 그리고 영국에서 운전면허 없이 유일하게 운전할 수 있는 영국인이자 여권 없이 여행을 할 수 있는, 어, 사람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어, 운전면허나 아니면 여권은 여왕의 이름 하에 발급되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여왕은 세금도 내지 않고 그 다음에 개인 에이티엠 기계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왕의 생일은 일 년에 두 번인데 첫 번째는 본인이 태어난 날이고 그 다음에 다른 한 날은 국가의 공휴일로 지정돼 있다라고 하죠.
이십일 세기에 군주제를 택하고 있는 그런 나라는 많지는 않지만 아직도 한 나라와 민족을 다스리는 최고 권력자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특혜는 여전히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과거 왕들은 어땠을까요? 과거에, 과거에는 왕의 얼굴을 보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어, 과거의 왕들은 막강한 힘과 권력으로 통치하면서 어, 왕이 곧 신이고 법이었던 시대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위대한 업적을 가진 왕들에게 수식어가 붙죠. 어, 어, 나폴레옹은 전쟁 영웅, 그 다음에 태양왕, 누굴까요? 어, 태양왕, 루이 십사 세, 그 다음에 푸른 늑대 칭기스칸, 성군 세종대왕, 어, 신의 아들 람세스 이 세 등 거의 왕들이 가진 능력이나 어, 힘, 위대함을 찬양하는 그러한 수식어가 왕 이름 앞에 붙었습니다. 그럼 혹시 이러한 수식어를 가진 왕을 아십니까? 고난받은 왕, 옷이 찢긴 왕, 채찍질 당한 왕, 어, 매질을 당한 왕. 어, 전쟁 혹은 쿠데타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적군에 의해서 죽임 당한 그러한 사건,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죽임을 당할 만큼 백성들을 착취하거나 어, 폭력하거나 악한 일을 일삼은 적도 없습니다. 도리어 오히려 정반대였습니다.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나눠주고 가난한 자들을 배부른 식사 자리로 초대하고 권력자와 결탁하지 않고 평화를 실천했습니다. 악한 일은커녕 어, 기쁨으로 다른 이들을 섬겼습니다. 어, 그분은 바로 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세상의 통치자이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입니다. 그 당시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죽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사형 판결할 그러한 권한은 오직 로마 제국밖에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예수님을 죽이고자 로마 제국의 반역죄라는 제목으로 예수님을 고발했습니다. 하지만 이 재판을 맡은 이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으로부터 어떠한 제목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어, 채찍질만 하고 매질만 하고 돌려보내려고 했으나 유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기를 바랬습니다. 이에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을 데려가 군인들로 하여금 채찍질을 하게 되는 것이죠. 채찍질은 보통 십자가 처형에 앞서서 하는 그러한 벌입니다. 채찍질을 한 번 할 때마다 살점이 뜯어지는 그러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아주 야만적인 그러한 형벌이기도 합니다. 군인들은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예수님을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왕의 모습을 빗대어 나무, 가시나무로 관을 씌워서 관을 씌우고 그 다음에 자주색 옷을 입혀서 왕과 같이 꾸미고 왕의 홀 대신 갈대를 쥐어줍니다. 침을 뱉고 또한 머리까지 때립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외치죠. 유대인의 왕 만세! 로마 군인들은 유대인의 왕이라고 불리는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비록 조롱일지라도 예수님을 향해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고백한 사람은 바로 유대인이 아니라 로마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불과 며칠 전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왕처럼 맞이했습니다. 길 위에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외쳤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 호산나라는 뜻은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로마의 압제 아래 긴 고통의 세월을 보내고 있는 가난하고 힘없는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기적을 일으켰던 예수님은 왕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예수님이 권력과 군사력의 중심에 서실 것이라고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반드시 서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가장 사랑했던 왕, 다윗 왕의, 다윗 왕처럼 이스라엘을 구원할 왕의 자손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기대는 거품처럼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을 구원하기는커녕 자기의 몸 하나 지키지 못하고 나약하고 무능력한 그러한 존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이 실망하고 분노한 나머지 예수님을 모두 다 떠나갔습니다. 유대인의 환호와 사랑을 받던 유대인, 유대의 왕에게 남은 것은 배신과 비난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들의, 자신들이 바라는 왕의 모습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가장 외롭고 두려웠던 순간 제자들마저 도망과 부인함으로 스스로를 지키기 바빴습니다. 체포되고 고난당하신 예수님은 더 이상 누군가를 지켜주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기대했고 바랐던 예수님의 모습은 힘으로 로마를 무찌르고 기적으로 자신들을 잘 먹고 잘 살게 해줄, 해줄 왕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면 곧 왕의 자리에 앉으시면 다른 사람보다 제자인 내가 더 높은 자리에 앉게 해달라는 그러한 숨은 욕망들은 한편에 숨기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선택은 고난과 죽음이었습니다. 언덕을 따라 높은 곳에 오르신 이유는 사람들을 다스리는 왕이 되고자 함이 아니라 죽음으로써 영생을 주시는 희생 제물이 되기 위함이었습니다. 로마 군인들과 유대인들은 모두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로마 군인들의 고백은 조롱이 가득했고 유대인들의 찬양에는 욕심이 뒤섞여져 있었습니다. 모두 예수님을 향한 진정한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나는 예수님을 향해 어떠한 말을 하고 있습니까? 나는 예수님께 어떠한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까? 때론 예수님을 잘 모르면서 분위기에 휩싸여서 중심을 잃은 고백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꿈과 소망만 이기적으로 외치면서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종려주일이자 고난주간의 시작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신 예수님을 따라가며 합당한 찬양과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우리 청소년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한 주간 한 주간 살아가면서 나의 욕심 때문에 주님께 나를 위해서 무언가 해달라는 그러한 요청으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 주님을 향한 진실한 믿음으로 주님께 기쁨과 위로가 되는 성숙한 청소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주 고난주간의 시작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 고난을 당하신 그 주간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면서 오직 예수님의 가신 그 길 묵묵히 힘들지만 따라갈 수 있는 참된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십자가에 달릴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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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나무 위에 달릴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밝은 빛을 잃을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어, 이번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어, 성경 말씀 많이 보시고 또 기도도 많이 하시고 특히 스마트폰 꼭 절제해 주세요. 그리고 어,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인데 어, 특별히 어, 실시간 영상 예배로 유튜브를 통해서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시간은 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실시간 영상 예배가 끝난 후 우리 각반 선생님들이 간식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가게 될 텐데, 여러분 드라이브 스루라고 아시죠? 어, 집 앞에서 드라이브 스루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간식을 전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선생님들하고 꼭 연락하셔서 어, 같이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어, 이상으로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얼른 뵙고 싶어요.